충격 흡수 무릎 패드 추천 무릎 보호대 선택 시 고려해야 할 포인트. 아니 웬걸, 무릎 보호를 제대로 해주는 슬개골 스트랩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디자인을 살펴보니 인간 슬개골의 곡률에 맞춰져 있어서 밀착감이 뛰어나요. 색상도 4가지나 있어 취향껏 선택할 수 있고요. 다이빙 소재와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하기도 편리해요. 압박감 조절도 자유로워서 다양한 다리 유형에도 잘 맞아요. 달리기나 점프 시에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데 쿠션감이 눈에 보입니다. 착용 후에도 불편함 없는 점이 마음에 들었고요. 자, 이제 이걸 착용하고 야외로 나가볼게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무릎 슬개골 무릎 지원 스트랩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착용해봐야 하니까 무릎에 착 붙였어요. 조절 가능한 디자인이라 딱 맞게 조여줬고요. 압축 패드가 있어서 안정감이 있네요. 농구 경기에서 뛰어봐야 하니까 농구장으로 가봤어요. 충격 흡수 기술 덕분인지 움직임이 자연스럽고요. 운동하는 동안 지지력도 확실하네요. 내구성 좋아 보이는 타트 직조공예도 마음에 들었고요. 모든 연령층에 적합하다고 하니 가족끼리 함께 사용해도 좋겠죠? 아주 유용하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여름에도 착용 가능한 스포츠 무릎 패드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제품을 꺼내보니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요. 나일론으로 만들어져서 굉장히 가볍고요. 이제 착용해볼게요. 처음에는 좀 타이트한 느낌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되고요. 농구나 하이킹 같은 스포츠에 적합하다고 해서 직접 사용해봤는데 솔직히 무릎 보호 기능은 좀 아쉬웠어요. 사용 설명서가 없어서 착용법을 알아내는데 시간이 걸렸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